History, people often say, repeats itself. 예. 그냥 요거부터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들은 종종 그렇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해? 역사는 repeats itself. 그 역사를 반복한다. 역사는 역사를 반복한다. 이거 얘랑 똑같으니까 it에다 self 붙여가지고 쓴 거야. 역사. 됐어요? 근데 뭐 그렇게 얘기하죠. 역사는 반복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됐죠? And looking at the historical records of the ancient civilizations, some things do seem to happen again and again. 자, 그리고 바라보는 것. 됐어요? 예, 바라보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바라보면 뭘 바라봐요? At the historical record. 역사적 기록을 바라보면 어떤 기록? The ancient, 고대 문명. Civilization 문명이요. Ancient civilization, 고대 문명의 역사 기록을 바라보면 some things, 일부의 것들이 do seem, 그렇게 보입니다. Do seem, 그냥 원래 seem만 써도 되거든요. 이 do는 강조하려고 쓴 거예요. 강조하려고. 없어도 돼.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예, 어떤 것들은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 것처럼 뭐 to happen again and again and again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됐어요? 예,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반복한다는 얘기야, 그냥. 됐어요? 여기 있는 거는 지금 looking at 여기는 분사구문인데요. 만약에 뭐 if 또는 when, if나 when 쓰고 when we 예, look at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When we look at the historical records of the ancient some ancient civilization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뒤에 거랑 뭐 다르긴 하지만 예. Civilizations expand, get overextended, and then collapse, as in the cases of Rome, which went under in four hundred seventy-six A D, and the British Empire, which fell apart more than a thousand years later in the post-World War Two era. 되게 길, 길게 써서 해석이 안 됐겠네요. 자, 문명은 civilizations, 문명은 expand, 확, 예, 확장합니다 라는 뜻이야. 문명이 점점 커집니다. 됐어요? 그리고 get overextended, 지나치게 지나치게 확장됩니다. 됐어요? 문명은 일단 확장을 합니다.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get 지나치게 커져요. 됐어요? 문명이 막 커지다가 엄청 커져요. And then 그리고 나면 collapse, 붕괴합니다. 무너집니다. 이런 뜻이야. 이게 연결도 쭉 간 거야. 처음에는 이제 문명이 생기고 그 다음에 확장을 하고 너무 커지고 그러면 망하고 이겁니다. 됐죠? As in the cases of Rome, 예, 뭐뭐처럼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as는 어떤 경우처럼? 로마의 경우처럼. 됐어요? 로마의 경우처럼 하고 여기 컴마 찍어놓고 로마 설명할 거야. 로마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나 봐. 설명할 겁니다. 로마가 뭐냐면 관계대명사 which, 로마가 뭐냐면 로마는 went 갔어요 under in four hundred seventy-six 어, seventy-six 에이디. 예, 기원 후 사백칠십육 년에 어, 예, went under, 예, 무너졌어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됐어요? 예, 그렇게 무너졌고 and 그리고 British Empire. 됐어요? 영, 대영제국. 이것도 British Empire는 대영제국이에요. 영국 대영제국 which 이것도 컴마 찍고 계속적 용법. 그거는 fell apart, 무너졌어. More than a thousand years later. 예, 어, 예, fell apart는 이렇게 쪼개졌다는 뜻입니다. 예. More than a thousand years later, 수천 년도 더 지나서 in the post World War Two era. 예. 어, 왜 수천 년이? 이 천 년도 더 지나서요? 예. 예, post World War 예, two 예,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시대에 수천 년도 더 지나서, 아, 로마가 망한 지 수천 년도 더 지나서 이거네 그냥. 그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시대에 대영 제국은 망했어요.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나라를 설명한 게 아니고 두 개를 그냥 비교를 했네요. 로마는 옛날에 그때 망했고, 예, 대영 제국은 요즘에 망했고, 뭐 이런 거야. 그냥 쪼개졌고 이런 뜻이야. 됐죠? 예. But is this always the case? case? 예, 근데 이것이 항상 그 경우일까? 즉 맞을까? 이런 뜻이야. 이게 항상 그럴까? 이게 커졌다가 너무 커지고 망하는 게 항상 그럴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If so, 만약 그렇다면, 예, archaeology would be pretty boring. Archaeology는 뭐야? 고고학입니다. 고고학이 would be 그럴 겁니다. Pretty는 매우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꽤 상당히 boring 할 겁니다. 아, 되게 심심할 거야. 지루할 거야. 그럼 똑같을 거니까.
땡땡 무슨 얘기를 더 하려고? One thing would happen again and again. 뭐? 그냥 한 가지 일이 왜 지루한 건지 설명한 거야. 그냥 한 가지 일이 would happen. 일어날 거잖아. Again and again 반복해서. 그러니까 역사 뭐 뭐하러 공부해? 한 가지만 딱 한 세트만 기억하면 그 다음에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날 건데. 뭐 그럴 겁니다. 이런 거예요. But 그러나 that's not what archaeologists see. 그러나 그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관계대명사 왔었어요. Archaeologist들이 고고학자들이 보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archaeolo, archaeologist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맨날 똑같은 게 반복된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 얘기겠죠. Some civilizations end suddenly, like the Aztec and Inca, conquered by invaders in the fifteen twenties A D. 어떤 어떤 문명들은 end 끝납니다. 갑작스럽게 끝나요. 됐어요? 갑자기 끝납니다. Like는 예를 들어 뭐뭐처럼, 뭐처럼 아즈텍이나 잉카 문명처럼 그냥 갑자기 어느 날 망해버려요. 얘들이 컴마 찍고 conquered 피피 썼어요. 정복된 거야. By invaders. Invaders는 침입자들. 자, 천오백이십 년에 침입자들에 의해 정복된 예, 잉카나 아즈텍처럼 갑자기 망해요. 아까 그거랑 다르잖아. 아까 로마는 쭉 예, 생긴 다음에 생긴 다음에 뭐야? 수천 년 더 지나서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오랫동안 성장해서 망하고 대영 제국도 뭐 이제 오랫동안 지나다가 망하고 뭐 이런 건데 얘들은 그냥 갑자기 망해 뭐 이런 뜻입니다. 됐어요? Those empires never had the chance to collapse as a result of overexpansion. 예, 그 제국들, empires, 그 제국들은 결코 가진 적이 없어. 그러할 기회, chance, 기회를, 무슨 기회? 무너질 기회, 망할 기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무너질 기회를 가져본 적이 없어. 왜 무너져? As a result of overexpansion. 예, 지나친 확장 때문에 망한 게 아니야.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다르다는 거야. 고고학도 다를 수 있어요. So, 그래서 in the case of civilizations, 예, 문명의 경우에 있어서 history repeats itself seems to be an oversimplification. 예, 문명, 문명에 있어서는 역사가 그 자체를 반복한다. 즉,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말은 seems 그렇게 보입니다. S 썼어요. To be an oversimplification. 지나친 단순화처럼 보입니다. 됐어요? 예, 다 망한 케이스가 다른데 그거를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 않느냐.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은 뭐예요?
내용은 역사는 똑같은 게 반복되는 것만은 아니다. 됐어요? 역사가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것만은 아니다. 이게 내용이에요. 자, 여기 어법으로 looking at 요거 본 거 밑에 있는 when we look at 요 정도로 바꿀 수 있다 정도 보시면 되고 do seem 요거 그냥 강조해서 do 썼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관계대명사의 which, 컴마 which 둘 다 which로 썼고 얘들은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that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별건 아닌데요. archaeologist가 boring하냐 bored하냐 이런 문제를 낼 수 있어요. 안 내겠지만 그러면 bored라고 하시면 틀려요. boring이라고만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 that's not what 관계 대명사예요. 이 자리에 that이나 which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what 보시고요. 그리고 conquered 예, pp 썼어요. conquering 안 되고 뭐 by 있으니까 선생님 제가 그 정도는 알죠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얘기하면 예, 요 앞에 which were 정도 또는 are 정도 생략됐다고 보셔도 돼요. 됐어요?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예, to collapse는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예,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예, 내가 너네 학교 할 때는 좀 자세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예, 그런 거 있잖아. 양현이의 노트 막 이런 거 나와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요. 예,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어휘는 한번 볼게요. 어휘는 어, sorry. 예. 그냥 뭐, 예, expand 이 과정이거든요. 확장됐다가 너무 커졌다가 붕괴했다. 뭐 이런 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boring 이것도요. 예, 이것도 좀 심심하다 이런 느낌에서 쓴 거고. 그 다음에 예, collapse 여기 한 번 더 보시고 over over expansion이나 over simplification 요 정도는 봐두셔야 됩니다. 됐죠? 원래 순서 문제였기 때문에 삽입이나 순서는 따로 확인하지 않겠습니다.